자, 이다현 선수 서브 갑니다. 이다현! 오! Good 서브, good 서브. 받을 때.
와! 피치, 피치! 아, 결국 피치의 동점 블로킹을 짜릿하게 성공시키면서 두 팬들도 상당히 열광시킵니다. 좋아! 이게 팬들 매력이에요. 완벽합니다.
이다현! 오! Good 서브. 받을 때.
두! 피치가 상대 필드를 힘으로 블로킹으로 역전을 하는 놀라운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.
이다현! 자, 이 목소리보다 두 배만 키워봅시다.
대단합니다.
할 수 있겠죠? 자, 다시 한번 다 같이 외쳐봅시다. 이다현!
이다현의 서브는 계속 이어집니다.
오! 잘하고 있는 괜찮아, 괜찮아. 우리들의 목소리로 하나, 둘.
잘했어요. 이다현 아, 정말 잘했습니다.
받을 때.
이십오 대 이십사, 이제 한 점만 남겨놓고 있는 흔들림이에요.
레베카!
한 점이에요. 한 점입니다.
레베카! 레베카! 레베카!
셔니의 레베카 피치
자, 서브합니다. 이나연.
김다은까지.
오! Good 서브, good 서브. 자, 블로킹 높다. 한 번 더.
기세가 중요합니다. 분위기가 중요해요.
받을 때.
다시 한번 역전성공됩니다.
자, 같이 가보자, 같이. 하나, 둘. 자, 목소리 모아서.
리시브, 리시브. 집중해야 돼요. 집중해야 돼요. 할 수 있습니다.
받을 때. 우와! 우와!
해냈어요. 해냈어요. 위기를, 이렇게 위기를 이겨내는 대구 있어요, 선수들이. 서로의 신뢰가 있습니다.
김다은! 오!
집중해야 돼요. 집중해야 됩니다.
자, 괜찮아. 다시 균주 만들어 봅시다. 다 같이 올릴 때, 올릴 때.
힘을 내주면서 다시 한번 격주를 이어줍니다.
오! 자, 하나 받읍시다. 받을 때 흥!
다시 한번 역전이에요. 일 층에 플래시, 일 층 핸드폰 플래시 꺼졌습니다. 일 층 핸드폰 플래시, 플래시 꺼주세요.
자, 자, 하나, 피치! 자, 하나, 하나, 하나. 우와!
공격이 이겨냈어요.